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지어진 이유, 저희가 사는 이유가
천국으로 가는 가장 좁고 어려운 길. 하지만 꼭 해야 하는 것?
선교요? 뭘까요? 선교, 하나님을 전하는 것?
숙제 같아요.
2007년 일본으로 여름에 단기 선교 간 적이 있습니다. 네.
오늘 고대 나와서 사탕 나눠줬어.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뭐 해외 선교도 가고요. 아니면 캠퍼스에 있을 때 캠퍼스 전도.
많이 해봤어요. 네.
노방전도도 해보고 길거리 전도도 해봤는데 역시 어려운 것 같아요.
교회에서 청량리 노방전도 나갔어요.
선교사님들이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요.
예수님을 아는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그럼요. 곧 오실 것 같은데요.
아멘.
사탕 돌렸다고. 100개, 1000개, 9개 돌렸다고.
그래서 전도했다고요?
네. 저요? 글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실은 오래돼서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예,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잘 몰라요.
네, 이름만.
나이 많으신 분이라는 거 몰라요.
선교사.
얼굴 사진으로만 봤어요.
선교 나가신 것만 알아요.
네.
얼마나 알고 있어요?
조금.
남아공?
아니요, 잘. 남아공.
남아공에서 선교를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요.
전도하시는 분?
우리가 보낸 선교사니까.